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시장에서 재미난 걸 해볼 거예요. 그게 뭐죠? 바로바로 3만원으로 쇼핑하기! 맞아요. 저희가 3만원으로 옷을 사고 코디까지 해보는 영상 한번 찍어볼 거예요. 다들 시장에서 옷 산다고 하면은 되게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어? 시장에 할머니 옷만 파는 거 아닌가? 근데 저희가 오늘 그 고정관념을 깨드릴게요. 되게 이쁜 옷을 잡아가지고 코디까지 하는 영상 한번 찍어볼 테니까 누가 누가 이쁘게 코디했나 한번 지켜봐 주시고 마지막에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우리 찐따 같아.
우리 찐따야.
나 이런 화려한 패턴 좋아해. <laughs> 너무 화사하고 좋다. <laughs> 우리 어떡하지 오늘? 미친 거 아니야? 완전 이뻐. 색깔 봐. 오, 색깔 완전 내 거야 완전. 트윈룩 아니야? 트윈룩? <laughs> 잘 어울리잖아. 아, 이제 내 옷만 남았는데. 진짜 나 이거 하나 할까?
그니까.
나 이런 색깔 되게 잘 봤는데.
아, 예린이꺼, 예린이꺼.
우리 이쁘다.
네, 과제. 역시 프로 유튜버.
멋있잖아.
그니까.
아, 느낌 있다. 아, 꾸안꾸. 진정한 꾸안꾸.
아니, 그리고 프로 유튜버의 길.
이거.
이쁘다. 어, 이쁜데?
그치?
어.
약간 아방가르드 하지 않나요?
어.
체리.
어머, 이거 완전 요새 스타일이잖아.
체리 힐. 키로 시장 아니냐고.
아!
<laughs>
이것의 시작은 금남시장.
아, 코디의 길 너무 어렵다. 어, 이뻐. 딱 봐도 이뻐. 꺼내줄게.
비즈.
가디건이야? 귀엽다. 야, 너 색감이 너무 귀엽다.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바지 예쁜데?
요즘 알지? 카고 바지 느낌으로다가.
카고 팬츠.
나 이쯤 되니까 고민돼.
결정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마지막에, <laughs> 아, 영상 마지막 부분 참고해주세요. 아, 궁금하면은 마지막. 자, 드디어 코디를 해볼 거예요. 코디하기 앞서서 <laughs> 승현이의 코디 먼저 보고 오시죠.
오시죠.
<laughs> 어떠셨나요? 아, 좋았다고요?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일단 제 첫 번째 룩부터 설명드리자면은 셔츠가 너무 화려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중화시키기 위해서 청자켓과 청바지 그리고 웨스턴 부츠를 코디를 해서 캘리포니아 약간 그런 카우보이 느낌으로다가 연출을 해봤고요. 선글라스로 포인트를 줬어요.
저는 살짝 키치한 프래피룩을 가십걸 느낌으로 knee socks랑 하이 컨버스 신발 매치해서 좀 작아 보이는 키를 커버했고요. <laughs> 그리고 crop top이랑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해서 좀 안에를 깔끔하게 하고 가디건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네. 제 마지막 룩은 일단은 체크 무늬를 보자마자 프래피룩이 약간 생각나서 preppy look으로 갔는데 너무 학생 느낌은 싫었어요. 그래서 워커를 매치해서 펑키한 느낌을 줬고 워커와 소재 매칭을 위해서 가죽 치마를 입어줬고 그 안에는 샤스커트를 레이어드해서 여성성도 약간 이렇게 가미를 했고요. 그리고 베레모를 써서 포인트를 줬어요. 근데 여튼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저희 룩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떤 룩이 더 마음에 들었는지 1번, 2번, 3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laughs> 같은 시장이면 금남시장. <laughs> 맞죠? 다들 시장 많이 이용해주세요.